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관리소장으로
봉제 공장에서 봉제 일을
틀 아빠에어에서
불쌈 전문점을
도장 업무를 맡고 있고요.
57 나전학과
3D 프린팅 융합 디자인과
그린 자동차 정비
공조 냉동 시스템학과
지산막 과정을 수료한
이은화라고 합니다.
그 3D 시장의 흐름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완성되는 과정도 점점 알게 되다 보니까
전에는 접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기술교육원에서 먼저 접해보고
미용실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한 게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준비했던 실기들이
여러 정비 요소를 하나씩 만져볼 수 있어서
교수님 축적된 노하우를 알려주시거든요.
커리큘럼이 워낙 탄탄하고 기술 실습 위주로 되어 있어서 현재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작업에 좋은 영향을 끼쳤어요.
거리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포트폴리오가 가장 중요하다.
저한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처음 기술교육원에 들어와서 시작했던 그 마음,
간절함을 잃지 않고
도전을 해보는 것 자체가
현업에서 근무하시는 선배님들한테 듣는 게
졸업하는 그날까지 초심 잃지 않고
교육원 과정을 충실히 이행하시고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명확히 판단을 하고 움직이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그 한계를 미리 정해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마음가짐을 끝까지 가지고 가라고.
시간을 관리를 잘 했으면
처음 입학한 기분이 끝까지 유지돼야지.
교육기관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것입니다.
초심 잃지 말고 중간에 그만두지 말고 끝까지 더 열심히 하셨으면.
열심히 하다 보면 문은 열리는 것 같습니다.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입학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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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리고요.
젊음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화이팅!